여러분, 안녕하세요. 이 채널의 단골 시청자 여러분, 혹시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가장 평화로운 순간은 언제인가요? 저는 따뜻한 커피 향이 가득한 카페에서 일하는 이 시간이 참 좋아요. 창밖으로 비치는 햇살, 손님들의 잔잔한 대화 소리, 그리고 제가 만든 커피 한 잔으로 누군가의 하루에 작은 행복을 더할 수 있다는 생각. 이 모든 게 저에게는 참 소중하거든요. 하지만 어제 이 평화로운 공간이 한순간에 얼어붙을 뻔한 사건이 있었어요. 정말 잊을 수 없는 경험이라 여러분께 꼭 들려드리고 싶네요. 그날도 여느 때처럼 바쁜 오후였죠. 주문을 받고 음료를 만들고 있는데 한 손님이 들어오시는 거예요. 겉보기에는 평범해 보였지만 주문을 할 때부터 뭔가 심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졌어요. 저 단골인데 항상 마시던 걸로 알아서 해주세요 라고 하시는데 순간 제 머릿속엔 아, 올 것이 왔구나 하는 싸한 예감이 스쳤어요. 왜 있잖아요. 단골이라는 말을 무기 삼아 무리한 요구를 하는 손님들. 그분은 시작부터 그랬어요. 메뉴에 없는 음료를 만들어달라고 하시질 않나. 음료의 양부터 토핑까지 자기 마음대로 바꿔달라고 하시질 않나. 계속해서 내가 여기 몇 년 단골인데 이 정도는 해줘야 하는 거 아니냐며 불편한 미소를 지으셨죠. 저는 속으로 한숨만 쉬었어요. 손님, 단골이시라면 오히려 저희 카페의 규칙과 제 노력에 대한 존중이 먼저여야 하지 않을까요? 제 인내심은 거의 바닥을 드러내고 있었지만 그래도 꾹 참고 최대한 친절하게 응대하려고 노력했어요. 하지만 그 손님은 점점 더 도를 넘어서기 시작했죠. 급기야 제가 죄송하지만 그건 저희 카페 규정상 어렵습니다라고 말씀드리자마자 갑자기 목소리를 높여 매장 전체가 울리도록 소리 지르시는 거예요. 아, 사장님 나오라고 해. 이 알바 교육을 도대체 어떻게 시킨 거야. 내가 여기 몇 년 단골인데 나를 이런 식으로 대접해. 사장님 나오세요. 순간 제 얼굴은 화끈거렸고 다른 손님들의 시선이 일제히 저에게 꽂히는 걸 느꼈어요. 정말 땅속으로라도 숨고 싶었죠. 이렇게 대놓고 무시당하고 큰 소리로 혼나는 건 처음이라 손이 바들바들 떨리고 눈물이 핑 돌 것 같았어요. 그때였어요. 주방에서 사장님이 나오셨어요. 늘 인자하고 온화하시던 사장님 얼굴에는 미묘한 긴장감이 흘렀지만 눈빛은 흔들림 없이 단호했죠. 사장님은 그 손님을 한참 응시하시더니 짧게 한숨을 쉬셨어요. 그리고는 정확하고 또렷한 목소리로 말씀하시는 거예요. 손님, 단골이시라고요? 그럼 더 잘 아시겠네요. 저희 카페는 갑질 손님은 받지 않습니다. 그 한마디에 매장 안에 모든 소리가 멈춘 것 같았어요. 손님은 순간 얼굴이 새빨개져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입만 어버버 벌린 채 사장님과 저를 번갈아 쳐다봤어요. 그 모습은 흡사 얼음 조각 같았죠. 사장님의 단호한 한방은 그동안 손님이 쌓아 올린 뻔뻔함의 벽을 단숨에 무너뜨리는 듯 했어요.
그 손님은 결국 아무 말도 못한 채 황급히 매장을 나갔어요. 매장 안에 있던 다른 손님들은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박수를 칠 뻔한 걸 겨우 참는 분위기였죠. 저도 모르게 주먹을 꽉 쥐고 환호성을 내지를 뻔했어요. 정말 가슴속이 뻥 뚫리는 듯한 시원함, 바로 사이다 같은 순간이었죠. 사장님은 제게 괜찮냐고 물으셨고 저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어요. 그 순간 사장님의 모습은 단순한 직장 상사를 넘어 삶의 큰 가르침을 주는 분으로 느껴졌어요. 존중받을 권리, 그리고 부당함에 맞설 용기, 그날 저는 사장님에게서 정말 귀한 교훈을 배웠습니다. 여러분도 살면서 이런 갑질 손님이나 부당한 상황을 겪어본 적 있으신가요? 그때 여러분은 어떻게 대처하셨나요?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사이다 경험을 공유해주세요. 더 많은 감성 사이다 썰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.